안녕하세요. 꼬다육입니다. 아, 오늘도 날씨 너무 좋아요. 어, 옆에 날씨는 좋지만 저희는 여전히 어, 현장, 공사 현장에서 굉장한 소음과 함께 아, 너무 어수선한 그런 상황이라 또 이렇게 저는 음성 녹음으로 따로 어, 편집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얘가 어, 니카라는 에오니엄 군생이에요. 세상에 이게 한 몸인데요. 요 자구들 보세요. 자구들이 여기저기 할 것 없이 정말 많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가 일요일이었고 오늘은 월요일, 어제가 일요일이었고 이제 가족들하고 밖에 이제 어 밖에 콧바람 쐬러 나갔다가 어, 전에 없던 장소에 하우스가 있는 거예요. 다육이 하우스가. 어찌나 반가운지 또 찾아 들어갔답니다. 가서 이제 이것저것 구경하고 아, 그 하우스는 이제 창들 위주로 굉장히 큰 대품이에요. 아우, 가격도 진짜 고가의 그런 창들 위주로 많이 갖다 놓으셨는데, 아, 이 에오니움도 너무 예쁜 거예요. 색깔도 예쁘고. 그래서 음, 요 아이를 이제 데려오게 됐는데 자구가 자구가 너무 예뻐서 아, 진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나요? 저는 몰랐네요. 이 정도로 많이 달아줄지 몰랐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이 농장에서 데려오다 보니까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그쵸? 근데 걱정은 또 이제 저희 베란다에서 또 여름을 나야 되는데 이 색감이 얼마나 또 그냥 빠져버릴지. 그리고 지금 밑에 잎장도 조금 내려앉은 듯 해요. 요 아이는 제가 어, 니카를 구입해가지고 이제 막 한참 구경하고 어, 수다 떨고 그러고 이제 구입해서 나오는 상황에 아, 주인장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나오고 있는데 그랬더니 요 아이를 또 안겨주셨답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요 잎장이 돌기가 있어요. 세상에 이런 에오니움 잎장이 이렇게 돌기가 있나요? 그래서 니카를, 니카도 역시 이렇게 한번 만져봤더니 얘는 그냥 밋밋해요. 색감만 이렇게 잎장에 칼라만 이렇게 다르고 굉장히 밋밋한 평평한 잎장인데 아까 그 아이는 세상에 돌기가 올라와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집에 와서 자세히 보니까 돌기가 올라와 있는데 이름도 모르고 이름도 차마 물어보질 못하고 그냥 안겨주는 바람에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냥 들고만 왔답니다. 아, 너무 예쁜 아이들. 네, 잘 데려왔고요. 아, 이 아이는 희성이죠. 세상에 이렇게 색감 빠진 거 보세요. 어, 얼마 며칠 전에 물을 한번 또 싹 먹였거든요. 그래서 어, 일부만 지금 현재 먹이고 나머지 아이들도 먹여야 되긴 하는데 세상에 이 물을 먹고 색감을 그냥 싹 뺐네요.
메디슨 골드도 세상에 노란 빛감 다 어디 갔나요? 골드, 골드가 어디 갔나요? 골드가 세상에 이렇게 그렇게 예쁘던 색감이 이렇게 쏙 빠져버렸습니다. 뭐 이리 돌려보고 저리 돌려봐도 뭐 집 나간 색감은 오지 않죠. 가을이나 돼야 또 노릇노릇 오겠어요. 아, 그 반면에 요 아이들, 어제 농장에서 온 아이들 색감 정말 이쁩니다. 아우, 요 아이들 진짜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아르제, 아르제 너무 예쁘죠. 자구가 얘도 굉장히 많이 달아준 거죠. 그래도 양심은 있는지 아직 생장점엔 그냥 핑크핑크해요. 얘도 정말 색감 많이 뺀 거죠. 아, 손톱 끝 너무 예쁘네요. 생장점 아가들 핑크핑크. 곧 이마저 요 색감도 이제 찾아볼 수가 없겠죠. 아, 그래도 빨리 나머지 아이들도 물을 한번 싹 줘야 되는데, 아, 참 준다 준다 생각만 하고 줄 때 그냥 다 줘야 되는 건데요. 얘도 어우, 군생 나나우쿠미니 목 대신 보세요. 물 먹고 얘가 또 이렇게 탱탱하게 싹 폈네요. 아우, 손톱, 아기 손톱 다섯 개 너무 이쁘죠? 아, 정말 입장 얼굴을 자꾸 줄여서 또 걱정이긴 하지만 이렇게 예쁜 마디바, 마디바가 아니고 마블금 <laughs> 옆에서 잘 있고요. 음, 여긴 그래도 이런 아직 불긋불긋 창들 아직 색감 덜 뺐고, 얘는 합식이, 합식이들 물 먹고 이렇게 싱그러워졌네요. 물을 안 준 지, 어, 물 먹기 전에는 애들이 굉장히 꾀죄죄 했었어요. 희말대기도 없고 꾀죄죄 했는데 역시 물을 먹고 나니 이렇게 생기가 돕니다. 아우, 얘는 칼라 아직 예뻐요. 아직 예뻐요. 얘들은 너무 예쁩니다. 아, 얘는 오렌지 샴페인이죠. 오렌지 샴페인. 색감 빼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봐줄만 하네요. 음, 이렇게 물을 먹고 색을 이렇게 또 싹 빼는 그런 과정에서, 아, 요 아이 니카, 니카와 이름 모를 아이 에오니엄 너무 예쁜 아이들 또 집에 들여서 기쁜 마음에 이렇게 짧게 영상을 또 올려봤습니다. 아, 이런 자구들 정말 올여름에 뭐 색이 빠져도 괜찮겠지만 어, 건강하게 잘 유지돼서 가을과 겨울, 내년 봄까지 또 예쁜 모습 보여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또 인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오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